접이식 의자를 찾고 계신다면 26피스 FZD 1+1 코지 패브릭 코듀로이 카페 의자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넓은 좌판과 시야 확보가 뛰어나 작업이나 고객 응대 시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Artlist.io.
발수 기능과 접이식 등받이로 실용성을 갖추었으며 스틸 다리와 패브릭 소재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넓은 시야, 뛰어난 화질, 편안한 착석감에 만족하며 업무용으로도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공간 활용이 용이하고 눈이 편한 화면과 부착력 좋은 디자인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 카페나 업소에서 최고의 효율성을 자랑하는 접이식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